사백사십육 번이요. 얘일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죠. 자, 보시면 얘는 x 마이너스 large a의 제곱을 전개시키면 뭐가 나올까를 생각해 보시면 돼요. 얘를 어, 이 공식은 뭐지? a 마이너스 b의 제곱 공식을 쓰면 돼요. 그래서 얘는요, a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이 식에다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똑같이 생각을 해서 모양을 만들어주면 a 대신에 x를 넣어서 얘는 어떻게 될까요? x의 제곱 이렇게 써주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에이비니까 마이너스 이에이비 써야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보통 이렇게 써요. x를 보통 뒤에 쓰거든. 그래서 숫자나 다른 문자는 x 앞에다 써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는 large a의 제곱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어요. 그죠? 그런데 이렇게 썼더니 오른쪽에 뭐라고 써있어? 얘는 뭐와 같대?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b와 같대. 그러니까 같은 위치에 있는 걸 생각해 보세요. x의 제곱은 얘와 똑같은 거죠. 그죠? 그 다음에 x의 일 차, x의 일 차는 얘와 얘가 같은 거야. 그러므로 마이너스 이에이는 뭐다? 마이너스 이에이는 뭐다? 뭐라 할 수 있어요? 계수 값. 얘의 계수 값은 뭐예요? 마이너스 x의 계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죠. 크기는 일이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a는 뭘까요?
마이너스 사.
자, 여기 곱하기죠? 그래서 양변에다 뭘 곱해야 돼? 얘를 없애주기 위해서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한다. 여기도 똑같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한다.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되고 여기 이, 이 약분돼서 일이 돼요. 그래서 일 에이 이렇게 바뀌고요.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곱해지고 이분의 일 되면 이분의 일이 돼요. 그래서 a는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n은 이분의 일이고요. 그러면 그 뒤에 a 제곱은 b가 된다. 그럼 b는 뭘까요? b는 이분의 일 두 번 곱하면 뭐예요? 그건 더 하는 거죠.
사분의 일, 사분의 일.
다 더 하는 거거든요, 그거는. 그래서 b는 사분의 일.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자, 사백오십일 번이요. 삼 중 옳지 않은 건 난 이런 문제 제일 싫어. 다 풀어야 되죠. 그죠? 사백오십일 번. 옳지 않은 걸 찾는 거다. 그러면요, 일 번 맞추고요. <laughs> 뭐 이렇게 하시지 말고 공식에 넣어서 생각을 해보세요. x 플러스 구, x 마이너스 구, 얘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얘는요, 공식을 그러니까 처음에 잘 생각 안 나면 비슷한 모양 공식을 써주세요. 얘는 어떻게 돼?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는요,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럼 나도 옆에다 쓸 때 앞에 있는 x의 제곱 빼기 뒤에 있는 구의 제곱, 그래서 팔십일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네, 맞네요. 똑같아요. 이 번. 얘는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죠. 얘는 모양이 잘 보시면 중간에 있는 항의 부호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방금 한 이 공식이랑 똑같은 걸 써주면 돼요. 그죠? 그럼 얘는 공식 쓸 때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얘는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빼기 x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근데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뭐야? 그냥 십육. 그래서 얘는 십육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틀렸다. 틀렸네. 그래서 답이 나왔어요. 좀 이상한데. 삼 번. 이 번이 틀렸네. 아, 답 나왔다. 안 하지 마시고요. 밑에 있는 거 다 해보시면 되겠어요. 자, 얘를 보세요. 이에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오가 있고요. 얘는 이에이 플러스 오가 있어요. 자, 이런 문제일 경우에는 앞에 마이너스가 다르잖아. 그래서 좀 약간 보기 편하게 앞뒤 순서를 바꾸겠다. 더하기에서 앞뒤 순서 바꿀 수 있죠.